유튜브 활성화 다섯 가지 방법. 일. 브랜딩 강화. 유튜브 채널의 브랜딩이 중요합니다. 로고, 썸네일, 인트로 영상 등을 통해 채널의 이미지를 강화하세요. 이. 컨텐츠 업그레이드. 시청자들이 관심을 가지는 키워드와 트렌드를 파악하여 그에 맞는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세요. 삼. 소셜미디어 활용. 소셜미디어를 통해 유튜브 채널을 홍보하고 시청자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사. 에스이오 최적화. 검색 엔진 최적화를 통해 유튜브 검색 결과 상위에 노출되어 더 많은 시청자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 광고 활용. 광고를 활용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채널을 알리고 시청자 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유료 광고 외에도 타 유튜버들과의 협업을 통해 홍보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유튜브